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자녀들이 기도회를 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개인 간증 시간을 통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하여 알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이번 기도회를 통해 더 많은 것을 하나님과 나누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영남합회 2년차 신입전도사 권혁진입니다. 딱 봐도 신입 같아 보이지는 않죠? 2021년 올해 제 나이가요, 40인데요. 이 목사도 아닌 전도사의 나이가 40이다. 이 뭔가 좀 사연이 좀 있어 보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조금 늦은 나이에 목회를 시작했어요. 이 과거에는 목회자가 아닌 그냥 컴퓨터 프로그래머였습니다. 물론 이 당시에도 교회에 발은 좀 담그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그때는 성경 말씀에 그렇게까지 충성하지 않았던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왠지 이 성경은 너무 현실성이 없다 생각을 했어요. 그런 구절들이 있잖아요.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이런 얘기 말이죠. 그러니까 좀 쉽게 얘기하면요. 이 최고가 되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낮은 자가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이 현장을 너무 모르시는 거 아니야? 아니, 그렇게 살다가는 너무 손해를 본다. 아니, 혹시 예수님 시대에는 그럴지 몰라도 지금 시대는 다르지 않을까? 요즘 시대는 이 눈 감으면 코 베어간다는 시대가 아니고요. 눈 뜨면 눈알 뽑아가는 그런 시대예요. 정말 세상 험한 줄 모르고 그런 허황된 이야기를 성경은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세상에는 이런 말이 더 통용됩니다. 헌신하면 헌신짝이 된다. 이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권리인 줄 안다. 이 방송인 김구라 씨가 이런 얘기를 했다 그래요. 착한 척 해봐야 굳은 일만 시킵니다. 만만하게 보이지 마세요. 싸가지 없게 대하세요. 그러면 중요한 일을 시킬 거예요. 군대든 친목 모임이든 직장에서도 다 똑같아요. 인간의 본능적인 심리가 강자에게는 정말 약하고요. 약자에게는 강한 그런 이유이기 때문이에요. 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래서 제가 이 젊은 날 실험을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은 좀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그때만 해도 희생과 손해 이런 단어하고는 저하고 어울리지 않은 시절이 있었어요. 제가 2007년도였던 것 같은데요. 그때 처음으로 직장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다니고 있던 회사가요, 직원이 한 150명 되는 그런 중견 소프트웨어 개발 연구소였는데요. 아마 드라마 미생을 보면 좀 자세하게 이렇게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보통 신입사원들이요, 현관문 가장 가까이에 있어요. 아니면 화장실, 복사기, 탕비실 가장 가까운데 자리를 배정받아요. 그리고는 누군가 현관으로 이렇게 손님이 들어오게 되면 손님을 모시고 그다음에 복사기와 이 커피 배달을 하는 그런 일상이 늘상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는데요. 그날도 업무가 정말 제가 넘쳐났어요. 근데 현관에서 띵동 띵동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제가 현관문 자리에 가까이 있으니까 문은 제가 열어줘야 돼요. 당연히 제 손님은 아니죠. 부장님, 차장님, 과장님 손님인데 문을 제가 열어요. 그리고 그 손님이 그냥 가나요? 커피 또 한 잔 해야 되니까. 그러면 제가 커피를 따라 이렇게 가지고 가서 이렇게 드려야 돼요. 근데 저는 보통 신입사원이 아니었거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부장님, 커피는 좀 직접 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런 거 하려고 학자금 대출하면서 대학원까지 이렇게 나온 건 아니지 않아요? 라고는 하지는 못하고요. 대신에 거의 6시 칼퇴근을 선택을 했어요. 한 5시 한 50분부터요. 부시럭부시럭 하다가 짐 정리를 한 다음에요. 이제 제 자리가 제일 끝에 있으니까 주임, 대리, 과장, 차장, 그리고 가장 안쪽에 자리하고 있는 부장님 자리에 갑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가서 옷을 옷매무새를 딱 하고 딱 인사를 드려요. 부장님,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때 정말 정중하게 얘기해야 돼요. 제가 해야 될 일은 마쳤는데 그럼 먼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속으로는 어쩔 수 없다, 약오르지, 이런 생각을 먹었어요. 그리고는 제가 그 남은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느냐면요. 저는 절대 손해보는 일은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남은 시간에는 자기 개발에 투자했어요. 영어 공부에 투자했어요. 그렇게 꼬박 1년간 회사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1년이 지나고 나니까 정말 제가 그 회사의 넘버원이 되었어요. 탑이 되었어요. 어느 날 인사 담당자가 저를 조용히 부르더라고요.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권혁진 사원, 회사가 조금 어려워져서 말이야.
권고 사직입니다. 제가 딱 1년 되던 그때 잘려버렸어요. 회사 감원 대상 넘버원 탑이었대요. 제가 그때 회사를 군대 대신에 대체 복무를 하고 있었거든요. 3개월 안에 다른 회사로 가지 못하면 현역으로 군대를 <laughs> 들어가야 돼요. 제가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그리고 한 가지 사실을 배웠습니다. 나만 손해 안 보려고 하는 줄 알았더니 이 회사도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는구나. 미국의 와튼 스쿨이라고 하는 대학이 있대요. 이 트럼프 대통령, 우리나라에는 안철수 씨의 모교죠. 이 학교의 조직심리학 교수가요, 애덤 그랜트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교수가 이 성공을 위한 사람들의 행동 양식을 분석을 했대요. 그리고는 이 세 가지 분류의 사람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 첫 번째가 기버, 준다는 말이죠. 자신의 불이익을 감수하면서도 남을 배려하는 사람. 조금 더 쉽게 우리는 이 사람을 흥부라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요, 매처, 제비인 거죠. 주는 대로 받는 대로 주는 사람, 주는 대로 받으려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테이커입니다. 이 사람은 놀부쯤으로 생각하면 돼요. 내가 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뜯어내려고 하는 그런 사람. 자, 그러면요, 이 세 가지 부류 중에 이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요, 가장 밑바닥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유형이 누굴까요? 맞습니다. 바로 흥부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가르쳐서요, 호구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요, 그 반대로 가장 이 성공한 사람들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누굴까요? 놀랍게도 이 또한 흥부예요. 이 놀부와 제비가 성공한 사람들 중에 가장 많을 것 같은데 전혀 아니에요. 왜냐면요, 이 놀부와 제비는 인간관계 속에서 무언가를 베풀어요. 하지만 그들은 항상 전략적으로 계산을 하고 베풀어요. 그래서 아주 잠시 동안은 작은 성공을 이룬대요. 근데 이러한 방식이 조금 조금 시간이 지나다 보면요, 이 호의를 받은 사람들이 차차 자신이 조정당했다라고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관계가 거래처럼 느껴지는 그 순간 그 관계는 여지없이 깨어져 버린다고 말합니다. 이 반면에요, 흥부는 정말 아무런 대가 없이 베풉니다.
그래서 이때 단 한 번이라도 흥부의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은요, 흥부를 아주 오랫동안 기억하게 된다고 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이 흥부가 어려움이 찾아오거나 아니면 기회가 될 만한 어떤 정보가 생기면요, 흥부에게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은요, 정말 아무런 대가 없이 흥부를 도와준다고 해요. 그리고 신기하게도요, 사람들은 이렇게 흥부를 많이 도와주고도 오히려 이 흥부에게 너무 고마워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 흥부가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은요, 그 감동과 고마움을 쉽게 잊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심지어 흥부가 나중에 몇 년 뒤에 연락을 해도 정말 반갑게 여기고 기꺼이 도움을 주려고 한다고 그래요. 결론적으로 흥부는요, 놀부와 제비보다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애덤 그랜트 교수의 그런 원리예요. 이것이 바로 현대사회에서 밝혀진 이 상호작용의 원리라는 것이죠. 혹시 뭔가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세상은요, 사단의 방식이 승리할 것 같은데요, 결국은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의 원칙만 선다는 거예요. 정말 그럴까요? 희생, 헌신, 낮아짐, 손해를 좀 보라고? 제가 실험을 한번 더 해봤어요. 제가 병원 전산실에 근무할 때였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작정을 하고 손해보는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보통 전산실에는 컴퓨터가 문제가 있을 때 전화를 하게 되는데요. 이번엔 제가 정말 친절하게 전화를 받았어요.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살려고 말이죠. 근데 선임이 이런 저에게 진지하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혁진 씨, 전화 오는 거 그거 너무 친절하게 응대하지 마. 그럼 계속 전화 온다? 딱 잘라서 끊었으면 좋겠어. 무안한 일이 있으면 좀 무안을 줘. 만만하게 보이면 안 돼. 너 일만 더 늘어난다? 근데 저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좀 이렇게 말하면 좀 뭐한데요. 우리 간호사 선생님들 컴퓨터를 정말 정말 어려워하셔요. 간혹 컴퓨터가 안 된다고 이렇게 제가 내려가 보잖아요. 아니, 전원 스위치를 안 넣으셨어요. 어떨 때는 컴퓨터 화면이 안 보인대요. 내려가 보면요, 모니터 케이블이 빠져 있어요. 인터넷이 안 된대요. 내려가 보면 인터넷 공유기 불이 꺼져 있어요.
컴퓨터가 너무 느려졌대요. 보니까요, 그 컴퓨터에서 인터넷 쇼핑을 얼마나 자주 했던지 각종 애드웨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 업무 시간에 일은 안 하고 쇼핑만 한 겁니까? 아니, 모니터에 케이블 빠져있는 거 확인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화내야 될까요? 아니면 그냥 조금 더 착하게 이야기해야 될까요? 아니, 선임이 얘기한 매뉴얼대로 그렇게 이야기해야 될까요? 근데 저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그냥 일일이 다 봐주고 혹시 선생님 민망할까봐 선생님 그럴 수 있어요. 선생님 괜찮아요. 제가 그때 전산실이 7층이고요. 그 간호사 스테이션이 2층, 원무과가 1층이었어요. 근데 엘리베이터는 또 환자들이 사용한다고 사용하지 말래요. 제가 하루 종일 7층에서 1층, 2층 왔다 갔다 정말 예수님의 모습을 보이려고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놀랍게도 다리가 아파 죽겠는 겁니다. 3개월 동안요, 다리가 안 부은 날이 거의 없어요. 제가 친절하게 대해주니까요, 다음부터는요, 거의 대부분의 전화가 저한테 오는 겁니다. 전산실에 전화기가 3통 있는데요, 오로지 제 전화만 불이 나는 거예요. 일이 엄청 많았어요. 이리저리 엄청 불려다녔어요. 와, 이러다가 죽겠구나. 근데 포기하지 않고 했더니요, 딱 3개월 정도 지나니까 전화가 안 와요. 이상해서 왜 그런지 한번 알아봤더니까요, 제가 친절하게 대해주고 무안을 주지 않으니까 선생님이 컴퓨터가 이상하면 즉시로 전화하던 선생님들이 모여서 컴퓨터가 왜 이런지 서로서로 의견을 나누고 여러 가지 방법을 총동원해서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내려가야 할 상황이 오면은 선생님 미안해요. 컴퓨터가 너무 오래돼서 그래요. 선생님 바쁘신데 너무 죄송합니다. 사실 컴퓨터가 10년도 더 됐거든요. 그리고 꼭 제가 컴퓨터를 봐줄 때마다 과자나 음료수를 챙겨주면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사람이라서 실수하거든요. 그러면 꼭 제 편을 들어주세요. 선생님, 선생님한테 저 화내는 저 사람요, 병원에서 완전 또라이잖아요, 완전. 분명히 제가 실수를 했는데요. 그리고 제가 병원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병원에 퇴사한다고 알려줬어요.
근데 이전과는 정말 다르게요. 나가는 몇 주 동안 제가 따로 저녁 약속을 잡을 수가 없었어요. 스케줄이 꽉 찼어요. 저한테 밥 사주시겠다고 하는 분들이 꽉 찼어요. 그리고 정말 저와 같이 함께 일을 많이 했던, 업무를 같이 했던 선생님이요. 제게 넥타이 핀을 선물을 하시면서 이 말씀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조금만 더 있어주면 안 돼요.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그 선생님의 눈빛, 그리고 진심으로 고맙다고 하는 말, 그 모습이 하나하나 이렇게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회사에서의 저의 모습, 모든 것이 지나가요. 이전 회사에서는요, 제발 좀 나가줘라. 근데 지금은 조금만 더 있어주면 안 되겠어요. 너무 감동적인 말이에요. 제가 그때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하나님께 끌려서 그렇게 삶을 산다는 것, 그건 정말 행복하고 감동적인 삶이구나. 저 지금껏 손해보려고 낮아지려고 작정했는데 손해는커녕 풍족함과 더불어 행복함이 찾아왔어요. 한 번은 열심으로 신앙했더니요, 뭔가 바랄 것 없이 열심으로 신앙하고 다른 이들을 돌봐줬더니 정말 좋은 사람을 소개시켜 싶대요. 손해볼 생각을 하고 정말 쓸쓸해 보이는 친구에게 말을 걸고 그렇게 다가가줬더니 그 모습을 보고 누군가 기숙사 임원이 되어달래요. 저 지금껏 손해보려고 살았는데요. 한 번도 손해본 적이 없어요. 오히려 정말 풍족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거든요. 이것이 온 우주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파워거든요. 그래서 청년들에게 자신 있게 이 메시지 전하고 싶습니다. 그냥 한번 이끌려봐. 감사합니다.